봄 얘기 또 한번 해볼까요? 이 봄 되면서 옷차림들이 이제 가벼워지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얇은 옷, 봄옷 꺼내서 입으려다 보니까 겨우내 이제 차곡차곡 아주 착실하게 쌓아뒀던 살들이 이 옷들을 못 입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몸매는 물론이고요, 건강까지 생각한 아주 특별한 속옷이 있다고 합니다. 자, 어떤 걸까요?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한 이곳. 이곳에 아주 특별한 속옷이 있다는데 여성용은 물론 남성용까지 종류별 다양한 속옷을 통해 체형 보정과 다이어트 그리고 건강 증진의 효과까지 있다는 매력 만점의 속옷. 탄력 있는 S라인의 몸매는 언제나 많은 이들의 선망의 대상. 바로 이 아름다운 몸매 만들기가 속옷 하나면 가능하다는데
다이어트가 입으면 확실하게 된다 하길래 입고 체험 좀 해보려고.
허리가 많이 아픈데 허리를 지탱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해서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특히 이 속옷의 경우 의학적인 감수를 받으며 전문 의료진이 함께 연구 개발해 만든 것이기에 더욱 믿을 수 있다는데
자세를 바로 잡아주어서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증상이 많이 완화되고 아울러 피로도가 많이 경감됩니다.
잘못된 식생활 습관으로 인해 수분이나 노폐물, 불순물 등을 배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특별한 기능성 속옷을 개발해낸 해당 제조업체를 직접 찾아가 봤는데 자신이 직접 겪었던 남다른 사연 덕분에 이러한 기능성 속옷을 개발하게 되었다는 권영술 대표.
굉장히 허리가 안 좋아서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육 개월 동안 가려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통증이 심했어요. 어떤 지인이 기능성 속옷을 입어보면 통증이 가라앉을 것이다 라고 권면을 하셔서 제가 입게 됐는데 굉장히 그 통증도 좀 가라앉는 것 같고요. 조금 복대보다가 좀 좋았던 그런 점이 있었어요. 다만 이거보다가 조금 더 남녀노소가 다 입을 수 있고 허리 통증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획기적인 제품이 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코르셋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일반적인 체형 보정용 속옷처럼 답답한 느낌이 아닌 편안한 착용감에 몸에 좋은 원적외선의 효능까지 담았다는데
자연적인 소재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늘어나지 않는 틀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바디 프레임을 줘서요, 몸매가 바로 설 수 있도록 하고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입을 수 있는 보정 틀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입었을 때 몸매가 보정되는 것은 기본. 다이어트 효과에서 틀어진 척추 및 골반 등을 바로잡아주는 효과는 물론 음이온과 원적외선의 효능까지 누리는 새로운 기능성 속옷.
처음에는 답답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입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놀라시고, 아, 소재가 변하는구나, 기술이 변하는구나, 그리고 기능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됐구나 라고 인정해 주시고, 입어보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착용하시고 저희들 매니아가 바로 되십니다.
현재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활발한 판매가 이루어지며 더욱 시장이 확대되는 중. 그만큼 포부도 남다르다는데,
한국인이 만들고 전 세계인이 입는 세계 최고의 명품 브랜드 기능성 코르셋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치유의 개념을 접목시켜 만든 기능성 속옷인 만큼 판매점 역시 힐링 카페의 컨셉으로 운영. 무료 원적외선 온열 서비스까지 가능하다는데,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봄. 아름다움과 몸매 보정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잡아보는 건 어떨까?
네, 이 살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셨던 여성분들 굉장히 희소식 지금 보셨을 겁니다. 근데 남성분들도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느끼셨죠? 남성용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기가 입고 싶은 옷 입기 위해서 에? 식단 조절도 좋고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것도 좋고 이런 특별한 속옷 도움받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맛있는 이야기에서부터요, 유망 투자 정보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알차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날도 풀린 만큼 저희들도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죠. 고맙습니다.